삶은 다섯 개.
또 준비해 주신 우리 조영식 회장님과 하고 나가실 우리 이현숙 지가 삼 년이 됐습니다. 벌써. 아, 여러분들과 벌써 세 번째.
아, 이 행사를 위해서 부족한 저를 대신해서 해주시고 또 우리 어, 김미선 말고 또 꽃병을 이렇게 제공해 주신 우리 기금 모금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수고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아, 또한 아, 이 서북미 차세대 기금 모금의 밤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저희 기금 모금은 매년마다 있고요. 우리가 오 개 주에 있지만 주로 이거 기금 모금은 시애틀 타코마 지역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 많은 단체장님들과 또 각 학교에서 많이 오셨습니다. 아, 이렇게 교민 여러분들의 아, 적극적인 협조로 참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게 하심을 또한 감사를 드리고, 우리 임원들이 아주 수고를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어, 부회장님께서 또 이게 기금 모금 표지도 만들어 주시고, 또 아, 우리 총무님께서 각 학교에 다 공문도 보내주시고, 어, 여러분들의 협조가 있었기에 이 일들을 다 할 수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어, 교민 여러분들의 어, 협조가 없으면 저희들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도와주시기를 어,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우리가 재미 한국학교 학술대회가 어, 이 시애틀 지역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술대회는 미 전역에서 교사님들이 다 오시고 또 어, 캐나다나 또 이제 남미에서도 많이 오십니다. 그래서 이 세계적으로도 이렇게 어, 한글학교 선생님들이 오시는데 어, 내년 오월 달에 또 저희들이 기금 모금을 학술대회를 위해서 하고 있으니까 좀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봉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는 저희 한글학교에 남아서
주만지하는 게임의 캐릭터로 변했습니다.
넘으셔가지고 힘드셔서 이제 못하시고
우리 엄마처럼 아줌마들이 많이 좋아한다고 하십니다. 근데 말이죠. 다음날
또 그리고 특히 우리 그 교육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그 엘에이를 위주로
한국에서 우선은 그 최근에 가장 유행했던 그 트랜스퍼를 다른 언어로 전달을 한다라고 하면 그게 이제 사실상 말이 되고요. 이제 다른 분이 어떤 주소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정리를 했냐면, 언어라는 거는 저희가 단순히 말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의 있는 마음.
아,
우리 박수로.
끝났습니다. 근데 제가.